나를 가장 아프게 하는 것에 예라고 말하라. 누구나 가슴 속에 가장 아픈 이야기가 하나쯤 있다. 아픔을 견디는 정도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나의 아픔은 누구의 아픔보다 가장 아프다. 스티븐 킹의 소설 시체에는 이런 구절이 나온다. 가장 고백하기 힘든 사연이 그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의미를 가진다. 지금 나를 가장 아프게 하는 것, 나를 고통에 빠뜨리고 절망하게 하는 것, 그것이 어쩌면 내 삶을 풀어가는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작가는 가장 아픈 것이 가장 소중한 의미가 된다고 말하고 있다. 레인의 과정에서 제일 신비로운 부분은 바로 나의 가장 아픈 곳에 주의를 기울일 때 일어나는 반응이다. 이 과정은 흡사 연금술과 같다. 그동안 모른 척하거나 무의식 속에 덮어두거나 잊고 있었던 상처가 건드려지는 순간 우리는 아야 하고 소리친다. 그런데 상처의 아픔을 얼마나 정직하게 자각하느냐에 따라 우리 자신에게 보내는 연민의 깊이도 달라진다. 나를 향한 연민의 온도가 높을수록 상처를 온전히 보듬으며 진정한 나를 깨닫게 되는 것이다. 앞에서 딸의 일탈과 방황으로 괴로워하던 여인의 레인 과정을 이야기했다. 그녀는 딸아이가 자신 때문에 잘못될 거라고 자책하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부족하고 능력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어려서부터 부모와 친구들에게 늘 실망감을 주었으며 직장 생활에서도 인정받지 못했다. 딸을 키우면서 그녀는 늘 자기가 잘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불안해했다. 불안함 속에서 바라보는 딸아이는 늘 위태로울 수밖에 없었다. 나는 그녀에게 물었다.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길 때 당신의 몸에서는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그녀는 가슴 속에서 뜨거운 덩어리가 뭉클거리는 듯 고통스럽고 또 가슴 속이 뻥 뚫린 듯 외롭다고 했다.
나는 그 느낌을 그대로 온전히 느껴보라고 했다. 그러고 나서 그녀에게 물었다. 그 느낌을 언제부터 느껴왔나요? 고통스럽고 외로운 느낌 말입니다. 그 부분에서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다. 그리고 힘겹게 대답했다. 무척 오래전부터요. 오래전부터 이 느낌에 매여 살았던 것 같아요. 바로 아야 하고 깨닫는 순간, 이때가 정말 극적인 순간이다. 얼마나 오랫동안 내가 이 괴로움을 겪었는지 헤아리면서 자신의 고통과 정직하게 대면한 것이다. 아야 라고 느끼는 순간 연민과 친절이 일어난다. 아이가 넘어지는 모습을 보고 예, 괜찮니? 라고 걱정하며 돌봄의 메시지를 보내는 마음과 같다. 연금술이라고 한 것은 이 때문이다. 우리가 아야 하는 부위와 진실하게 접속하면 깊은 슬픔이 올라온다. 영혼의 슬픔이다. 이것은 생명을 가진 존재는 모두 고통받고 힘든 시간을 겪는다는 자각으로 넓어진다. 보다 포괄적인 슬픔에 대한 감각이 생겨나는 것이다. 시 치유의 시간으로 유명한 시인 페샤 거틀러는 말했다. 마침내 예를 향하여 가는 길에서 나는 나의 삶에 대해서 아니요 라고 말하는 무수한 장소와 마주쳤네. 나는 그것들 하나하나 들어 올려 내 가슴에 가까이 가져다 대고 신성하다, 신성하다 라고 말했다네. 이것은 우리 안에 있는 것과 접촉할 때마다 그것에 대해 조금씩 더 부드러움을 가지고 대처해 나간다는 뜻이다. 그런데 나와 수련을 해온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자기 가슴에 손을 얹고 친절을 베푸는 것을 낯설어했다. 지금까지 그들이 자신과 맺었던 관계와 정반대되기 때문이다. 늘 자신을 모자라다, 아무것도 아니다, 고통을 느끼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다가 갑자기 자신을 부드러운 눈길로 바라보려니 선뜻 내키지 않는 것이다. 나는 그들에게 눈을 감고 가슴에 손을 얹은 뒤 누르는 세기를 조금씩 달리하면서 느껴보라고 했다.
손으로 가만히 누르는 행위에서 부드러운 현존의 감각이 일어난다. 어떤 사람은 좋아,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으로 다가서자라는 생각으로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는 듯한 편안한 느낌을 갖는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에게는 너무나 생소하고 막막하게 느껴질 뿐이었다. 이들에게는 매개 역할을 해줄 어떤 대상이 필요하다. 나는 평소 자신을 신뢰하고 돌봐주며 이해해주는 누군가를 떠올려 보라고 한다. 친구나 할머니, 성직자가 될 수도 있다. 아니면 개인적으로는 알지 못하지만 자애로운 인품을 갖춘 학자나 상담가가 될 수도 있다. 나아가 부처나 예수와 같은 영적인 인물일 수도 있다. 나는 가슴에 손을 얹고 조금 전 마음에 떠올린 사람이 자신을 이해와 돌봄의 눈으로 바라보는 장면을 그려보라고 한다. 마치 그들의 에너지가 자신의 손을 통해 가슴으로 흘러들어온다고 상상하는 것이다. 자신이 신뢰하고 존경하는 사람의 눈과 가슴을 통해 객관적으로 나의 상처와 고통을 수용하고 연민을 가질 수 있게 된다.